제가 지금 어, 조심 조심.
어, 뜨거워.
야, 말도 안 되는 시츄에이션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캠핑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이 맛, 이 맛을 알지.
어, 이게 어떤 맛인지 아시지? 아, 좋다.
또 제가 티타임 갈까요?
티타임 한번 하자, 티타임.
집에서도 한 번씩 또 잘 먹고 하는 건데요. 근데 물을 데펴야 된대요, 형님, 이거.
물.
자,
사실 이런 것까지 필요 없는데.
장비, 장비 자랑해야 되니까요.
아, 저희
예.
현상아, <clears throat> 너 이게 얼마 정도라고 생각하냐?
예. 이거요?
음, 음.
요거 조그마한 거요?
어.
한 삼만 원 하잖아요?
이게 또 가격 얘기하고 그러면 또 <laughs> 방송 나와서 또 허세 떤다고 또
아, 허세가 아니라 정보니까 알려, 알려드려야
나
알려주세요, 형님.
돼요. 알려드려야 돼요.
석 달 용돈 모아서 산 건데 사실은 이게 이제 리액터라는 거예요, 리액터.
에? 리액터.
네네.
오!
음.
오! 이거 빨개지는 거 잡히나?
음. 원래는 이게 버너인데 아내가 오빠 추워 딱 그러면 추워?
우와!
어우, 뜨거워.
어, 금방 따뜻해.
음.
음. 오토 캠핑을 하면서 굳이 필요한 장비는 아닌데 가져보고 싶어서 저도.
아, 이게 무, 물이 금방 끓을 수밖에 없네요.
그렇지.
그렇죠.
열이 밖으로 안 빠지고 딱 모여가지고 끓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원래 용도 자체도 물을 끓이는 용도예요.
음.
이제 그 응용을 하면 요거보다 좀 큰 게 있는데
예.
네.
그거 이제 햇반 같은 거 금방 돼요.
음.
아, 바로 그냥 안에다 버리는.
그러니까 오토 캠핑 하는데 폼은 나는데 햇반 데펴 먹으려고 이제 그 돈 쓰기는
아.
아, 조금 아깝다.
아깝다. 그렇지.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햇반 데펴 먹는 거는 진짜 오버.
아, 그러니까.
아까 개수대 내려가면
아깝죠.
그렇죠. 어, 그렇지.
거기에 전자레인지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어.
예, 그렇습니다.
어. 굳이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좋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어.
음. 원래 여기서 이게 김이 샥 올라오거든요. 이게 캠퍼들만 아는 감성인데
아, 캠퍼 감성.
어.
바람이 딱
우려서 해야 되는데
지금 물을 넣자마자 향이 되게 좋은 향이 난다.
향을 한번 맡아보시죠, 형님. 아, 근데 이게 좀 우려내고 먹어야 되는데.
그, 그게 있어야 돼.
거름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와. 지금 이거 먹으라고, 이거 준 거, 이게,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를. 이걸 어떻게 먹어?
형, 형 향이 너무 좋지 않아요?
뭐 향만 맡아?
<laughs> 야!
형이 오늘 사실 니네 그 커피 한번 내려주려고, 어?
뭐 있어? 야, 역시 나 이게 준비될 줄 알았어.
아, 그거 왔었지.
야, 야, 내가 뭘, 야, 너 뭐 할라 그러면 제대로 해.
역시.
이거 지금 이게 뭐냐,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로.
저 수저로 떠줘.
어,
아, 식혜처럼
<laughs> 그렇지.
어.
차를 한 잔씩.
음.
자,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일단 향부터, 어, 향, 향부터.
예, 더 있으니까.
아, 이게,
네. 아,
이 되게 부드럽네. 어, 입에 도는 게.
그쵸, 형님. 아, 근데 이렇게 또 불 앞에서 차 한 잔의 여유를 이렇게 딱 누리니까 아, 너무 좋네요.
음. 맞아. 어. 이렇게 불멍하면서 부부간에도 이제 서로 못다한 얘기도 좀 하고. 어.
여기 와가지고 되게 좀
음.
오해도 많이 풀고 뭔가 사이도 좋아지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캠핑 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사실 내가 진짜 그 현호 때랑 현상이만한 애들이 있을 때 아내하고 대화가 정말 그 힘들더라고.
네.
아내가, 아내가 지쳐 있으니까.
힘들죠. 어, 사실은 힘들어. 어.
그쵸.
어?
아내도 지쳐있고 우리도 지쳐있다 보니까 쉬고 싶은 마음만 있고, 어.
어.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럴 때쯤에 나도 아내가 캠핑 얘기를 꺼냈을 때 지금 나한테 캠핑을 하자는 얘기를 하다니 이건 뭐 미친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
어.
이 와중에 캠핑까지 간다는 것은 날 죽이겠다는 얘긴가, 어, 오해를 할 수 있지 분명히.
음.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집안일 때문에 나보다 더 힘든 아내가 자꾸 캠핑을 한번 하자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캠핑을 하고 고기도 거주고 아내가, 그렇지.
커피도 내려주고.
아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 그리고 그전에는 이렇게 뭐 했어? 이렇게 올라갔던 게 톤이, 톤 다운이 되지.
뭐 했어?
어.
써. 뭐 했어?
어, 어, 그렇지.
이거에서 뭐 했어? 뭐 했어?
그렇지. 오빠 커피 맛있다.
왔어? 네.
어? 이런 거.
음, 음, 음.
그, 요 정도의 뭐 스킨십 정도도 이렇게, 어?
어.
어, 가고. 그렇지.
어.
그럴 때 딱 한마디 날리는 거야. 그럴 때 딱 한마디 날리는 거야.
어, 뭐예요?
여보, 요즘 차가 잘 안 나간다. 어?
이 형은 꼭 뭔가, 뭐가
어?
야, 형님 진짜.
있어. 어.
그래서, 아, 요즘 이렇게, 어.
아, 이제, 이제 불이 제대로 붙었네.
아, 이제 캠프파이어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어, 나는 사실 캠핑에 빠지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아는 분이 이 캠핑장에 와서 직접 커피를 이렇게 갈아서, 그렇지,
그라인더로 갈아서. 아.
와,
손수 이렇게 갈아서 어, 드립을 이렇게 딱 해서 이제 주는 거야.
오, 지대. 어, 지대, 지대.
드립커피를.
어.
와.
근데 그 갈 때부터 이제 커피의 향이 딱 느껴지기 시작하고 정성껏 드립을 해서 한 잔을 딱 주시는데, 세상 어디에서 먹은 커피보다
음.
아.
캠핑장에서 먹은 커피가 제일 맛있는 거야. 어.
아, 좋다.
아, 원래 니네 만나려면 캐나에 가서 사왔어야 되는데
하, 진짜.
좀 진하게.
와, 이게 원두 그대로네요, 지금 일단.
이렇게 캠핑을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예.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 탁 갈아가지고.
크게 갈면서 또 한마디 하면서.
아니, 근데 굳이 그걸로 해야 돼요? 이걸로 이렇게 부으면 안 돼?
아, 또 이렇게, 아, 또 이렇게, 어?
아, 또 감성이 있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어? 뭐, 힘 못 봤어?
어, 이렇게 따라주고 갑자기 되게 공유 같아요.
공유.
커피 프린스?
네.
오.
오늘 저희에게 형님은 지금 캠핑의 신으로 와 있기 때문에
음.
그러면 공유 이상이야. 우리한테는 공유 이상이야.
요즘 이 캠핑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탐크루즈 이상이죠. 어?
아, 그래?
살짝 닮았어.
내가 어떻게 받아줘야 되냐?
<laughs> 진짜 저 한번 받아주시죠.
난 살다 살다가 탐크루즈 처음 들어가지고 내가 얼굴 표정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여기 있다니까요?
야, 내가 웬만해선 받으려 그랬는데.
아,
아, 진하다.
아, 진하다.
<laughs>
다크하게 좀 탔는데, 어.
아, 이거 좀 진하긴 하다, 이거.
어, 깜짝 놀랐네.
야, 거의 그냥 커피 밭에서 그냥 커피 그냥 <laughs> 입에 갈아 넣은 느낌이에요. 아, 좋아.
이거, 이거 먹으면 내일 아침까지 잘
좋아, 좋아.
아이,
수 있을 것 같아.
카페인 빵빵해. 좋아, 좋아.
고, 이제 고기 먹을 준비를 해야 되겠어.
야, 좋다.
저녁 준비를 할까요?
어.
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